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Choigozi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아주 핫한 대회죠. 바로 유이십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 사상 첫 월드컵 결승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루고 현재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사공칠 선수들의 능력치를 알아볼까 합니다. 과연 악마의 게임이라고 불리고 있는 에프엠에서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선수 선발 기준은 에프엠에서 검색 시에 나오는 선수들로만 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에프엠 이천십구 내 고집대로 알아보는 유이십 태극전사 베스트 파이브 소개합니다. 참고로 에프엠 십구에는 마이너스 십 포텐 선수가 없음을 밝혀드립니다. 포텐의 순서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순서가 이어집니다. 마이너스 십 포텐이 제일 큰 포텐이겠죠? 자, 첫 번째 태극전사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주포를 담당하고 있는 오세훈 선수입니다. 현재 나이 십구 세, 울산 현대에서 활약 중이며 현재 나이 구십이, 잠재 능력치 백팔입니다. 큰 피지컬을 바탕으로 전방에서 든든하게 볼을 소유할 수 있고 개인기와 판단, 예측, 주력, 골 결정력 등이 돋보입니다. 그래도 제 예상과는 다르게 능력치가 많이 미쳐나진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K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헤딩 능력치는 전체적으로 미미하지만 그중 부상빈도와 더티플레이가 다소 높고 기복이 심하지는 않고 주요 경기에서 활약이 괜찮네요. 이번 결승 무대에서도 중요한 활약을 기대해볼 만한 오세훈 선수였습니다. 자, 두 번째 태극전사는 바로 몸을 사리지 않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현재 나이 십구 세, 디나모 자그레브에서 활약 중이고 현재 능력치 팔십삼, 잠재 능력치 백칠입니다. 이번 월드컵의 첫 승의 주역 김현우 선수입니다. 타고난 체력을 바탕으로 발이 빠른 선수이고 그 외에 능력치들은 예상한 대로 많이 아쉽지만 수비 위치 선정과 일 대일 마크, 태클 등이 돋보입니다. 헤딩 능력치 또한 기대를 저버리고 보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듯 싶네요. 눈에 띄는 것은 주급이 칠천 원이라는 게 많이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이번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으로 주급 인상을 기대하면서 든든한 수비수 김현우 선수였습니다. 세 번째 태극전사는 바로 조영욱 선수입니다. 현재 나이 십구 세, 에프씨 서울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현재 나이 팔십팔, 잠재 능력치 구십사입니다. 오세훈 선수와 더불어 중요한 경기에서 두 골을 넣고 있는 조영욱 선수입니다. 개인기와 드리블이 좋고 헤딩 능력 또한 탁월합니다. 그 밖에 off the ball, 침착성, 활동량, 천재성 등이 돋보이네요. 다만 낮은 체력과 무슨 욕을 해도 웃어 넘길 듯한 승부욕이 많이 아쉽습니다. 헤딩 능력치는 멘탈적인 부분이 좋게 분배되어 있습니다만 부상빈도와 더티플레이가 조금 아쉽지만 앞서 보여드렸던 선수들에 비하면 괜찮게 분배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멘탈로 결승전에서도 큰 활약을 기대하게 만드는 조영욱 선수였습니다.
자, 네 번째 태극전사는 바로 김정민 선수입니다. 현재 나이 십팔 세, 리퍼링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현재 나이 팔십일, 잠재능력치 구십삼입니다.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포스트 기성용이라 불리고 있는 김정민 선수입니다. 그만큼 어린 나이에도 골고루 분배된 능력치 중 개인기와 패스, 활동량, 주력 등이 돋보이고 게임에서는 시야 판단력이 다소 아쉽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헤딩 능력치도 다소 아쉽게 분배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이고 벤투 감독도 국대 선발을 해서 기용이 됐을 정도로 그만큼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중이라 기대가 많이 되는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 중원의 핵심 김정민 선수였습니다. 다섯 번째 태극전사는 바로 막내지만 형으로 군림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입니다. 현재 나이 십칠 세, 발렌시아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현재 나이 백십칠, 잠재능력치 마이너스 구 포텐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선수들의 능력치만 보다가 안구정화가 되는 듯한 이강인 선수입니다. 두말하기 아쉬울 정도로 이번 대회에서 뛰어난 활약으로 전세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선수입니다. 매경기 하이라이트를 뽑아내고 있으며 뛰어난 개인기와 드리블, 승부욕, 천재성, 주력 등이 돋보입니다. 헤딩 능력치 또한 다재다능하지만 부상 빈도가 다소 높은 것을 제외하고는 괜찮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선수들 중 고포텐에 속해 있고 저번 최고의 유망주 컨텐츠에서도 언급됐다시피 무시무시한 기량을 에프엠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기대하면서 막내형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베스트 파이브의 선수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컨텐츠에서는 보다 새로운 컨텐츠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